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조금하던 정막을 깨뜨려가지고 너무 죄송해요. 저희 이제 배우분들과 만날 시간 살짝 마련해봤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네. 자, 스튜디오 X 플러스 유 드라마 선의 경쟁 처음으로 공개하는 시사회 이제 진행을 할 건데요. 자, 선의 경쟁 드라마 알고 오셨죠? 네. 그래도 제가 아주 짧게 게 살벌한 입시 경쟁이 벌어지는 대한민국 상위 1%채화여고의 전학원 슬기에게 각자의 욕망을 드러내는 친구들 그리고 수능 출제 위원이었던 아빠의 의문사로 벌어지는 미스터리 걸 스릴러입니다. 본격적인 시사에 앞서 우리 채화여고에서 살벌한 입시 경쟁을 펼칠 우리 선배님들 미리 만나볼 건데 우리 후배님들 괜찮으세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이예리 선배님, 정수빈 선배님, 강혜원 선배님, 오리 선배님. 또 김태희 감독님까지 모시고 우리 선의의 경쟁 체화여고의 입학설명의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어떻게 준비되셨어요 모셔볼까요 네. 어, 요정도 데시벨론 죄송하지만 힘드세요 예 네, 괜찮으세요 조금만 더 올려볼까요 네, 네. 네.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선의의 경쟁의 주연 분들 모시겠습니다 와. Sonya g a m b l i 경 g 에서주 h e r 을 맡은 배우 강 e Matin, t e 에서 최경 역할을 맡은 오울입니다 n Old Mida. So, Toya, you pass a minute in y o 가 r 고 o u t e 생 l you, you pass a minute in y o u 어떤 곳인지 좀 알려드리고 또 우리 선배님들의 매력에 대해서 조금 집중 탐구해볼게요. 지금 질문을 미리 주셨죠, 선배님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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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질문 가운데 우리 앞선 관에서는 우리 이혜리 배우님, 오우리 배우님께서 수고해주셨으니까 이번에는 정수민 배우님과 우리 강혜우 배우님께서 네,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볼까요? 우와. 이야, 궁금한 점이 너무 많은데추려서 네. 어, 적기 너무 어려우셨겠어요? 오. 뭐 드라마에 대한 독점도 좋고 우리 대우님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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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련해서도 어, 어. 너무 좋죠. 아, 그리고 너무 신중하게 열심히 덕을 주었요그다글 그래, 맞아, 글자가 빼먹혀요. 네. 음, 감사하다. 아, 기강 잡으려고 왔는데. <웃음> 아, <웃음> 아, <웃음> 아, 예, 참 네. 우리, 우리 해리 배우가 분위기를 잘 이렇게 매끄럽게 그죠? 어, 뽑았어요, 벌써? 네, 네. 좋습니다. 질문 인지 네. 읽어 볼까요? 제일 n g 가 많이난 장면 궁금해요. 아, 어, 아, 뭐예요? 어머님? 기억나세요 아실 것. 아, <laughs> 촬영을 셔가 너무 앤제 행복했어 어, 기억나는요 어떤 어떤 거? 거? 저그 경이랑 학교 가는데 그때 저희 매미가 아여름이넘 가지고 아요 많이 컸죠. 그 정도 앤제 많이 컸지. 굉장시네. 하시는 거죠. g 요저 d 그 장면 a n don't tell me so good to put it up. 수가 있을 줄은 상상도 아, 네. 못했어요. 한여름 촬영이어 said, I'm not telling you about you. Maybe t h e 우 w e r 배우님 u n d y e a n g I'm n 비가 엄청 많이 온날이었는데그 네. 네. 태풍 처음 언니랑 e l l o 날 your t o n g 그 e So, I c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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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춰보세요, 나중에. 어떤 건지. 그냥 오, 관전 포인트인데요? 관전 포 어. 이렇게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기억나는 게, 그, 노래방 장면이 있었어요. 루치노폴이요 어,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제가 노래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쵸. 그래서 제가 부르, 불러야 되는데, 정말 모르겠는 거예요, 노래를. 그래서, 어, 뭐였? 뭐였죠? 왜냐면은, 찍을 때는 이 가사를 못 봐요. 아, 아. 아. 가사를 못 보니까, 네 하면서 다시 찍었던, 오 제가 막 불러드렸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실제로 감독님이 굉장좀 진짜 좋아하시는 노래예요. 아니 그럼에도 두 분의 할머니가 굉장했어요 정말 수니다 정신 호르몬 가능합니다. 네, 예, 여러분들 퐁 어떤 장면인지 예, 머릿속에서 아, 떠올려, 떠올려 <laughs> 보시고. 보통은 내미가 네. 울거나 네. 비가 내리거나 환경적인 요인으로 엔지가 많이 나나요? 그렇죠 네. 배우자를 연기로 엔지를 아. 된건 거의 네. 너무 잘들으니까 네, 아. 노래 노래 처분이 들어 있었고요. 예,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볼까요? 어, 네. 닉네임이 Love Amy 맞으신가요? l 와 축하드립니다. 좋아요, 축하드릴게요. 아. 작지만 준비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궁금 선물. 선물. 죄송해요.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돼요? 아 근데 궁금해요. <웃음> <웃음> 아! 아! 티셔츠. 아, 아, 아. 아, 아, 아. 우와, 아, 아. 어, 우리 채화이 고 반티. 음, 그것도 아, 그렇고 학교 아. 이런 느낌. 아, 설명이. <laughs> <깊이> 가들어가 <laughs> 오케이. 너 접수. 다음 네. 입학. 아, 네. 그렇군요. 예, 축하드립니다. 자, 질문. 아요 볼까요? 어, 질문은 언니들 재있었던 비하인드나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좋은데요. 오늘 저희가 4번까지 상영 예정인데 네. 그 가운데 있었던 비하인드라면 조금 더 우리 관객 여러분들 예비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예 흥미롭게 느끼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laughs> 네. 아! 네 여러분 굉장히 기, 기대하고 계시는 그 아유. 대망의 욕조 씬. 죽어버리는 거예요. 거품이 사라져 버품이 아 보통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점점 막 물은 식어가고 <목소리> 그리고 미끄러워가지고 얘는 넘어지고 그리 맞아 언니가 잡아주시고. 네. 스태프를 거품을 밀고. 만들고. <목소리> 사실 굉장히 로맨틱한 장면인데 현장은 굉장히 정신이 없었다. 오, 아니 진짜 아름다웠거든요. 온글온글 <목소리> 네, 핑크핑크한 게. 요즘... 맥주가 밖에 아하기 위해서 아래서 미친 듯 마음을 네. 발장구를 맞아요. 치는 것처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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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이 많으셨군요. 여보세요. 예. 아, 저 그러면 또 우리 수빈 배우님은 혹시 다른 장면 생각 나시는 거 있으면 말씀 주시고 우리 우리 배우님 해원 배우님 혹시 네. 어 해원 배우님 좋아요? 어 저요. 아, 네. <laughs> 네 하셔가지고 나이 난리 <laughs> 났는데. 아, 예. 에피소드 비야 있는 에피소드. 네. 아. 안그래도 내일 저희 제가 헬스클럽에 출연해가지고 거기서 와. 에피소드들을 많이 얘기했는데 와. 이참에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헬스클럽 함께 한 것도 비하인드네요. 아. 우리 혜원 배우님과 함께 나오는 건가요? 아니, 되게 재밌었던 건 촬영은 첫 촬영인데 아, 오늘 헬스클럽 나갈 거예요. 막이러 <laughs> 아, 네, 약간 이런. 네, 어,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형이 이해 정말 우수한 춤을 다했습니플라티 성공했다. 우리 해원 배우님도 되게 좋아했나봐요. 나가고 싶었었나봐요. 네. 그냥 언니를 좋아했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제가 사실 계속 우리 등장하기 전에 뒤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우리 해원 배우님의 머리 스타일도 코칭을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해리. 머리를 풀고 있어. 었 하루 종일. 언니가 머리 까는 게, 쁘다 어, 왜, 가려. 을왜 가려 조금이라도 가리면 안돼요 본인은 왜 가렸는데요 <laughs> 저요? r 원이 이쁘니까 이제 h 쁜그 미모를 저는 조금이라도 가리면 속상하니까 어, 본인도 예쁜데 그 put it? You p 이 t t 저는 또 이제 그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이의 머리를 조금 재현하고 싶어가지고 오늘 한건데 n 원이는 지금 훨씬 예쁘죠 아 사실은 근데. 다 까야 돼 이렇게 <laughs> 아네 음. 아, 그러니까, 지켜줘요? 너무 이쁜데, 아, 그게 이쁜데, 음. 그 아이 뭐해? 음. 이뻐요. 예. 예쁘긴 그래, 우리 우리 배우님도 에피소드요? 아 어. 예막 어, 엄청 재밌었던 건 아니고요. 저희 저희 넷이서 처음 아! 모였던 신이 있었어요. 게얘기해 어? 되나? 급 식실에서 아예 아 이제 나와요 급식실에서 아마 한번첫편이 이화에 나오나요 어? 예 금방 나오는데 거기서 촬영을 했는데 저희가 딱 처음 만났는데 갑자기 번쩍번쩍 하느님 막 번개가 치고 아 이거 갑자기 떨어지고 뭐, 막 급식실 문이 아, 닫아지고 어. 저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나못 찍겠어요. 나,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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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제 또 우리 배우님이 네. 또 제보를 주셨네요. 감독님의 에피소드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그냥 그 지금 식당씬 얘기하니까 어? 그 경이가 공진 각 캐릭터마다 먹는 영양제가 어? 다른데 네. 공진당을 먹는 캐릭터예요. 약간 동양적인 코드를 어. 경희가 가지고 있는데 그 공진당 우리 배우님이 공진당을 먹어요. 예, 계속 먹었어요. 이제 네네. 카메라 앵글이 저쪽에서 엔지가 아니라 이쪽에서도 찍어야 되고 저쪽에서도 찍어야 되고 이제 샷를 어? 어? 여러 번 돌려야 되니까 그냥 어? 공진당 몇개 먹었죠? 열개열 개는 거지 대단하겠다. 잠이안 오는 거아니에 열이 뻗쳐서 예 아유, 어쨌든 그래도 거부감 없이 잘잡 썼서 다행이네요. 연기니까 <laughs> 또예조 수빈배우 형 혹시 생각났어요? 저도 공진 당하니까 어 저도 못지않게 <laughs> 맛있게 약을 엄청 많이 먹었던 것같은요 엄청 먹어요. 모든 척 하는 거 아니었어요? 에 그렇죠. 그렇게 근데 실제로 초반엔좀뭐 초반에 그. 저도 이제 익숙한 남편 보니까 맛있게 먹다가 점점 습득해서 아 먹는 척을 이렇게 해야 그럼 네. 먹는 척하면 더 먹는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런 데 있어요 네. 물 배가 엄청 차죠 아 어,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물을 먹어야 되니까 네. 야 이게 지금 우리가 들은 것과 오늘 나오는 장면들이 네. 매치되면 은또그 재미가 배가 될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우리 기다리시는 예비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씩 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우리 배우님부터 아, 여러분, 눈길 해치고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보시면은 그, 그 걸음이 아깝지 않을 겁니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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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렇게 저희 내 시선 미리 봤었을 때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시고, 꼭, 그, 보시고 재밌었다면 좋은 기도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Yeah, yeah, yeah. 어, 저희 정말 무더운 여름날, 그리고 추운 겨울날까지 겨울 정말 많은 분들이 소중하게 작업했거든요. 어, 지금 보시는 거 말고 뒤는 더더더 재밌을 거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Wow. 오늘 성의 경쟁을 처음으로, 처음으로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신데, 여러분들의 후기만 믿겠습니다. 여러분. 드라마 재미있게 보시고 가시는 길 조심히 조심히 가셔야 돼요. 아셨죠 가신 다음에 조심히 가시고 꼭 DM 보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웃음> 네, 어, 앞에서 다 너무 잘 얘기해 주셨지만 진짜 예상치 못한 전개로 도파민 폭발하는 드라마거든요. 뒤로 갈수록 중독이 정말 쩝니다. 그래서 오늘 4부까지 보시겠지만 그 뒤에도 끝까지 열혈 시청자로서 저희 선희형 서포터즈로서 끝까지 화력을 좀 동원해 주시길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